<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설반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오랜만에 유튜브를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이번에 새로운 기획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어떤 기획이냐면 어떤 요즘 로컬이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로컬이라고 하는 단어가 되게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데, 저도 여행을 다니면서 가보고 싶은 곳 혹은 가서 좋았었던 곳들 보면은 대부분 다 그런 로컬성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로컬이라고 하는 게 뭘 의미하는지에 대해서는 좀 다 기준이 다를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런 로컬은 지역을 사랑하고 지역 주민들도 사랑하는 그런 브랜드들 혹은 장소, 인물들, 아니면 제품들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역을 떠나지 않고 그 지역에서 꾸준하게 사랑받고 그 지역의 사랑을 다시 나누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들을 저는 로컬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다녔었던 곳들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앞으로 가고 싶은 곳들에 대한 이야기들도 로컬이라고 하는 단어로 많은 것들을 설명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또 새로운 탐험이나 경험이 될 수도 있고, 또 다녀와 보신 분들한테는 반가운 이야기가 될 수도 있는 로컬 인사이트 트립을 이제 기획을 해봤는데요. 사실 열심히 좀 준비를 해봤는데 기획 의도대로 잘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첫 번째 이야기는 스위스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스위스 다들 되게 좋아하시죠? 저도 스위스를 한 2018년도 정도에 가봤는데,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특히 아주 깔끔한 어떤 국민성이랄까요? 동네 풍경들이 아주 남다르더라고요. 굉장히 예쁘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배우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진짜 타고나는 건지, 동네 지역 풍경 관리 같은 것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그런 나라였는데, 스위스 하면 생각나는 것들 되게 많잖아요. 스위스의 유명한 것들, 저 어렸을 땐 스위스 밀리터리, 이렇게 맥가이버 칼이라고 하나요? 그런 것들도 되게 유명했고, 또 스위스 초콜릿도 유명하고, 또 스위스 시계, 장인, 럭셔리 이런 것들도 되게 유명하죠. 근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장소와 브랜드는 조금 남다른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스위스의 대표 브랜드입니다. 한번 설반장과 함께하는 로컬 인사이트 트립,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좋아하는 브랜드 하나를 만나기 위해서 지구 반대편까지도 얼마든지 가는 그런 시대가 됐잖아요. 왜 그런 수고로움을 거쳐가면서 우리는 그런 곳들을 찾아갈까요? 단지 맛있어서 아니면은 예뻐서 그런 이유들, 단순한 이유들 때문이 아니라 저는 사람들이 스토리가 있는 곳, 감동이 있는 곳에 소비하는 시대가 됐다 생각을 합니다. 그런 감동을 주는 곳들은 반드시 독창적이고 또 특별한 이야기들이 숨어 있고 그런 브랜드들을 우리가 이제는 사랑하는 시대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스위스에서 제가 만난 특별한 이야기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스에 이제 제가 여행을 갔을 때 베른이라고 하는 이제 스위스의 그 수도죠. 스위스의 수도 베른에서 머물렀었는데 베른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트룹샤헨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이 트룹샤헨이라는 곳은 에멘탈이라고 하는 지역 가운데 있는 곳이었는데 에멘탈을 하면은 많이 좀 익숙하게 어디서 들어보신 이름 아니실까요? 에멘탈은 바로 치즈로 유명한 지역이에요. 톰과 제리 같은 만화에 나오는 두툼하고 구멍 뽕뽕 나 있는 노란색 치즈 있죠. 이런 노란색 치즈가 에멘탈 치즈인데요. 치즈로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잖아요. 그런데 사실 가보면은 치즈보다 혹은 치즈만큼 유명한 게 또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쿠키예요. 에멘탈을 대표하는 쿠키. 이 에멘탈 지역 가운데 있는 트룹샤인에서 만나볼 수 있는 캄블리라고 하는 브랜드를 소개하면서 스위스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에멘탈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한대요. 이제 우리는 치즈보다 쿠키가 더 유명해 라고 말이에요. 110년 넘게 마을을 지켜온 캄블리 이야기, 이제부터 저랑 함께 만나보시죠. 1906년도에 오스카 캄블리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오스카 캄블리라는 한 청년이 여성에게 눈이 맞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랑에 빠졌는데 그녀의 아버지한테 결혼을 승낙해 달라고 찾아갔는데 아버지께서 거절을 하셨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오스카 캄블리가 제과사였어요. 과자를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제과사들이 그렇게 돈을 잘 벌거나 아니면 미래가 아주 촉망받는 직업이 아니라고 생각하셨는지 아버지께서는 귀한 딸을 내어줄 수 없다라고 이제 단호하게 거절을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오스카 캄블리가 너무 처녀하고 결혼을 하고 싶었었나 봐요. 어떻게 이제 아버님의 마음을 돌릴까, 아버님의 환심을 살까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하다가 자기가 이제 스위스인이니까 그 스위스의 전통 쿠키가 브레첼리라고 있대요. 이 브레첼리라는 거를 정성스럽게 구워가지고 아버지한테 갖다 드렸다고 합니다. 브레첼리는 원래 스위스에 있는 전통 과자인데 그거를 자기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해서 가져가서 정성껏 포장해서 아버님한테 선물을 드렸더니 아버지께서 드셔보시고는 뭔가 남다르다라고 느끼셨는지 아니면 정성에 감동을 하신 건지 따님하고 결혼을 승낙을 하셨다라고 해요.
이런 쿠키를 만든 남자라면 내 딸을 줘도 되겠구만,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사랑을 허락하셨고, 결혼한 다음에 이제 둘이 같이 1910년도에 트룹샤인에다가 캄블리라고 하는 자기의 이름을 따서 이 과자 회사를 차리고 공장을 차렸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캄블리라고 하는 과자 회사의 역사의 시작이에요. 이게 실제로 그 스위스 관광청에 있는 그 홍보 자료에 있는 내용이고요. 그게 이제 캄블리의 어떤 시작의 스토리라고 볼 수 있는데, 그때 만들어서 선물한 브레첼리는 여전히 또 이제 스위스 국민 간식으로, 국민 쿠키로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스토리가 지역에서 사랑을 얻고자 또 지역에 뿌리를 내린 과자 브랜드의 이야기라는 게 굉장히 남다르고 강력한 본인들만의 스토리텔링이 되고, 또 지역 주민들한테 여전히 사랑받는 그런 과자가 됐다라는 게 굉장히 재밌는 점이죠. 그 브레첼리라고 하는 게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제 독일어로 프레첼, 프레첼은 아시죠? 독일어로 프레첼에 하고 있는 독일식 과자를 스위스식으로 재해석한 게 이제 브레첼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캄블리가 만든 브레첼리는 특히 이제 이 트룹샤헨이라고 하는 지역이 좀 베른 외곽에 있어서 통근 같은 것들을 기차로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런 사람들이 먹을 수 있도록 기차 안에서도 먹을 수 있도록 좀 약간 얇고 바삭하고 디자인을 다르게 해가 개발을 이제 커스텀을 했다고 하는데, 그 형태가 여전히 아직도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브랜드가 좀 성장하고 커지면은 이제 생산하는 공장들을 어떻게 할까요? 좀 인건비가 싸거나 아니면은 좀 좋은 혜택을 주거나 뭐 여러 가지 이점이 있는 곳들을 찾아가지고 뭐 절세를 해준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혜택들을 고려해가면서 장기적인 측면으로 투자를 하면서 다른 지역으로 옮기거나 심지어 다른 나라로 옮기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캄블리는 좀 남달랐어요. 10년이 됐는데도 여전히 지금 브랜드가 만들어진 지 110년인데 한 번도 본사를 옮긴 적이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이 에멘탈 지역에 트룹샤인의 한복판에 마을 가운데 공장이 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점은 캄블리 직원이 650명인데 그 마을 인구가 1,500명이래요. 그러니까 한 둘 중에 한 명이 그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캄블리와 관련해서 일을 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지역을 기반으로 하는 그런 어떤 정말 공장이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심지어 3대째 그 캄블리에서 일하고 있는 그런 가정도 있다고 해요.
뭐 아버지, 손자까지 계속해서 그 같은 곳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하고, 지역에서 생산한 그런 또 자원들, 밀가루, 계란, 우유, 버터 모두 다 스위스산이고 대부분 자기네 지역에서 나는 농가의 제품들을 사용을 한다고 하니까 진정한 로컬 브랜드의 모습을 보여주는 사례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마디로 이제 마을과 브랜드가 이렇게 같이 자라는 모습으로 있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스위스까지 갔는데 뭐 쿠키 하나 먹으려고 아니면 그거 하나 경험하려고 마을까지 가야 돼? 뭐 이런 반응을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거기 캄블리 본사가 있는 그 트롭샤인을 가봤거든요. 그런 걸 워낙 좋아해서 한번 어떤 모습일까 가봤는데, 트롭샤인 한번 가보시면은 제가 얘기하는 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그냥 단순한 그냥 과자가 아니라 하나의 뭐 어떤 기라고 느끼는 그런 요소들이 가득한 그런 브랜드고 그런 지역입니다. 그 트롭샤인 기차역에 내리면은 캄블리 익스피리언스 센터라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이름 그대로 뭐 캄블리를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 좀 더 감성적으로 지었어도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아무튼 캄블리 익스피리언스 센터에 가면은 당연히 캄블리 과자들을 무제한으로 시식해 볼 수도 있고, 과자 박물관에 있어서 막 시식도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과자를 만들어 볼 수 있는 체험도 있고, 아이들이 그런 걸 되게 좋아하겠죠. 그리고 그 광고 뭐 그리고 어떤 캄블리의 변천사들을 100년 전부터 지금까지 전시를 해놨고, 특히 기억에 남는 게 처음 프로포즈 할 때 아까 전에 얘기했었던 아버님한테 허락을 받기 위해서 과자를 구울 때 그런 오스카 캄블리의 모습들 같은 것들을 잘 재현을 해놨어요. 뭐 이렇게 세트장처럼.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스토리에 대해서 진짜 진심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트롭샤인 역에 내리면 바로 볼 수가 있어서 그 작은 마을에 연간 수십만 명의 방문객이 온다고 하니까 좀 한번 이제 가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심지어서 이제 스위스에는 캄블리 기차도 있어요. 스위스가 또 기차로 유명하잖아요. 스위스의 철도 회사 중에 BLS라고 있는데, BLS하고 협업해서 캄블리가 이제 협업 열차를 만들었는데, 외관이 이제 포장이 이렇게 딱 캄블리 모양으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 캄블리 제품 중에서 유명한 것 중에 그 틴 케이스로 되어 있는 이 기차 모양이 있어요. 기차 모양 틴 케이스가 있는데, 이걸 아마 요 캄블리 열차를 협업하면서 좀 기념으로 만든 것 같은데, 그런 틴 케이스 모양으로 되어 있는 열차를 실제로도 볼 수도 있고, 그 열차 안에는 막 캄블리 자판기, 브랜드 히스토리 영상 막 이런 거를 또 보여준다고 하는 그런 열차가 있다고 해요. 저는 못 타봤지만, 그러니까 이 브랜드로 기차까지 만들었다라는 거는 전 세계에서도 이거는 와, 이거 유례를 찾기 힘들다, 거의 없는 그런 수준이다라고 생각하니까 진짜 이 스위스도 캄블리의 진심이고 캄블리도 스위스의 진심이다 라고 좀 생각이 들고, 캄블리는 그 패키지에도 다 스위스 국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스위스 정체성을 엄청나게 강력하게 가지고 있는 그런 스타일이죠. 이 지역에서 캄블리는 그냥 직장이 아니라 어떤 하나의 가족 같은 개념이라고 해요. 페스티벌이 열린다고 캄블리라고 하는 지역을, 캄블리라고 하는 브랜드를 지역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를 알 수 있고, 지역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대요. 캄블리가 있어서 우리는 고향을 떠나지 않아도 된다고. 그러니까 지역을 자기네들이 살아가는 중심처럼 만들어주는 브랜드니까 굉장히 아주 사랑한다는 게 느껴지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100년 넘은 브랜드면은 대부분 전통을 고수하면서 변화를 잘 받아들이지 않을 거라고 좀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캄블리는 완전히 전통 고집하면서 사는 게 아니라 또 기술들이나 또 앞으로 뭐 바뀌어야 되는 것들, 이 탄소 중립 이런 것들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모든 포장은 다 재활용이 가능한 소재에다가 공장은 이제 에너지 효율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친환경적인 공장으로 만들었다고 하고, 그 지역 농가들하고 이제 그 뭐 밀가루라든지 버터라든지 뭐 계란이라든지 이런 걸 공급받잖아요. 이런 거를 공급 계약이 아니라 파트너십으로 계약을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래 살아남는 브랜드는 단순하게 오래 있는 게 아니라 사람, 자연, 지역 간의 관계를 잘 맺는 그런 브랜드라는 거를 알게 해주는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좀 하면은 스위스를 여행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알프스 보시고 뭐 루체른, 인터라켄 이런 데 가보시고 하는데, 저도 스위스에서 뭐 패러글라이딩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즐긴 것들이 많지만 저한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곳은 이 트룹샤인의 캄블리였었거든요. 이 캄블리는 스위스 면세점, 뭐 스위스 백화점, 뭐 길거리 어디서든지 슈퍼에서도 볼 수 있는 국민 간식이에요. 그런데 이 캄블리라고 하는 곳이 왜 또 스위스에서 얼마나 인정받고 사랑받는지를 좀 아신다면은 스위스를 좀 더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여행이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로컬 브랜드 하나가 마을과 함께 자라면서 그 지역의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다라는 거를 눈앞에서 직접 볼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스위스 한번 가시면 꼭 트룹샤인 한번 가셔가지고 캄블리 익스피리언스 센터 방문하셔서 지역 사람들의 사랑과 이야기를 한번 만나보시면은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야기를 준비해 봤습니다. 앞으로 좀 계속 이런 시리즈를 만들어 보고 싶은데요. 혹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런 멋진 로컬 브랜드, 지역 주민들이 사랑하고 지역 주민들을 사랑하는 그런 로컬 브랜드가 있으면 저한테 뭐 댓글이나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제보해 주시면은 제가 또 조사해보고 어쩌면은 기회가 된다면 직접 찾아가 봐서 제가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좀 설반장의 로컬 인사이트 트립 잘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 뭐 이런 것들 해주시면은 다음 여정을 준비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